안녕하세요. 오늘은 브롤스타즈 이 편 찍겠습니다. 자, 에, 오늘은 이 편으로 뭘 하면 좋을까 해서 생각해 봤어요. 에, 절 닮은 에드거를 하겠습니다. 에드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드거로 살아남기. 음, 어이구, 오늘 또 죽을 뻔했네. 피하고. 아이고, 아이고. 굉장히 세네. 상자 좀 먹읍시다잉. 멍청한 두룩 자식. 어, 제가 멍청했네. 일 분 만에 죽었습니다. 어, 또 죽었는데? 점수를 올릴 수 있을까? 아까 못 봤던 거 좀 볼까? 뭐가 많네. 딴 게임을 할까요? 자꾸 죽으니까 재미가 없네. 음, 고민, 고민, 고민 중독 당할 것 같은데? 아, 양코 한번 할까? 양코가 또 완전 재밌는 게임이잖아. 음, 양코 합시다, 양코. 양코. 또 있나? 오, 에일리언. 에일리언이 떴는데? 음, 준비돼, 세팅 돼 있구나. 이집트 습격! 가봅시다. 어, 다 쪼만한 좀비 나왔네. 어, 이거, 이거 에일리언 덱이네? 아이고, 큰일 났네. 이거 방벽 세워! 방벽 세워! 방벽 세워! 방벽 세우고. 아니, 계란 한가도 안, 가- 한 개, 몇 개 안 갖고 왔네. 이 조금, 에, 거시기한 상황이네. 거시기해, 거시기. 일단 포켓, 이거 젠느 좀 소환해야 돼, 젠느. 젠느가 없다면은 버틸 수가 없어요. 방법대로 소환. 젠느. 그렇지.
아, 아, 그 친구 안 소환했다. 사키, 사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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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종 병기. 빵! 야, 사키. 사키 스고이. 아, 존나 좀 소환해야겠다. 밀리겠다. 그렇지. 최종 병기. 오늘 목 먹고 있으면 안 되겠다. 항상이도 좀 해야겠다. 딜이 딸리네. 뒤에는 이걸로. 막고 있어, 최종 병기. 최종 병기! 힘을 보여줘. 그 라인, 라인 유지하게 좀 해놔야겠다. 최종 병기 힘! 빵! 이스 붐! 아이스 빵! 그렇지. 다시 빵! 딱! 야! 잘 싸운다. 역시 사키. 이거, 에, 이거, 이거, 이, 얘네 뭐였지? 어, 정령 애들. 정령 애들이 상당히 좋아. 아, 최종 병기. 그리고 이제 젠느 무한생성하고, 어, 저기 앞에 전기 정령이 열심히 활약해주고 있네. 최종 병기 사키. 빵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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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방방 쏜다. 와, 딜 봐, 이거. 와, 이거 십사기야. 사키 무조건 써야 돼. 오늘도 이, 이, 어, 내가 지켰다. 어, 됐고. 오 분인, 오 분 지났어. 저거 한 번 하는데? 와, 시간이 진짜 빨리 간다. 광, 광황, 광탱, 광도. 아, 광도까지 찍고 싶은데. 근데 광탱까지 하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네. 양포에서 지금 좀비 하나 지켰고. 그럼 또 뭘 지키면 좋지? 지켜야 될 친구가 있나? 일단 이거. 와, 네네호. 나나호 너무 좋고. 그리고 이거 뭐였지? 이거 잡대기 두 개네? 잡식, 잡식. 야, 이거, 이거 딜, 이거, 이거 크릴, 이거 초, 그리고 딜, 뭐 서브 딜. 음. 얘네가 쓰다 보면 또 좋더라고. 지금 보라 열매가 가장 많으니까 보라 열매를 또 먹자. 나는 돼지야, 돼지.
한 판만 하고 꺼야겠다. 자, 이번에는 이 친구들을 통해 열매 얻는 걸 해서 지구를 지킵시다. 냥코 지구를, 아니 지구를 지켜라. 이 못난 녀석들 내가 다 베어주마. 거의! 빨리 와라. 귀찮다. 캉캉이, 캉캉이. 와, 이거, 이거 써보면 엄청 좋아. 캉캉이랑 저 바니너 같은 친구. 그리고 이제 흑표. 수인을 내보내겠다. <laughs> 나는 사악하지. 수인이 엄청 세 또. 그리고 최대, 최대 선수. 최대에서 엄청 활약하고 있는 장대높이 선수. 캉캉이 죽는다. 빵! 와, 수인. 바람처럼 달려줘. 이래서 수인 쓴다니까. 그렇지, 캉캉이도 딜. 서브딜 넣어주네, 이렇게 해서. 아, 이제 이세계, 이세카이 소녀. 갑자기 등장했는데. 그렇지. 장대도 뭐, 딜 해주는 건가? 해주고 있다면야 감사하지. 이세카이에서 지구를 지키기 위해 넘, 넘어온 소녀. 어, 마력이 충만한지 크리티컬을 뿜어내고 있네. 땡그랑! 아, 헛방질 너무 많이 하네. 이세카이 소녀. 오, 마력을, 마력을 뽐내고 있어. 마나가 무한인가? 와, 크리티컬. 그렇지. 아, 잘 싸운다. 우와, 지구 지킨 보상으로 씨앗을 먹었어. 진짜 손해, 개손해다. 이건 안 까지는 건가? 본버 얻었어야 되는데. 와, 깔즈 몬스터즈로. 아, 여기까지 찍어야 될 것 같다. 시간이 없다. 나와! 끝!